시작하겠소. 으아! 완벽한 일격.
말파는 이렇게 처음에 대기하는 게 좋아요. 처음에 피를 빼는 게 좋기 때문에. 일로와. 반피 예약각. 아, 좀 더 뺐어야 되는데 체력. 말파는 후반 가면 갈수록 동일하게 컸을 때 딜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무조건 정복자 들어야 됩니다. 나이스. 탑마이 하면 요즘 top 차이가 많이 없어서 좀 보 차이가 중요한 것 같아. 봇이 잘해주면 top에서 할 때 좀 뭔가 안심이 되죠. 천천히 해줍니다 게임. 이런 식으로 방어력 한번 빼주고 방어막. 어? 아, 아깝다. 둘 다 한 대야. 아, 풀숲으로 숨으면서 때리려고 그랬는데 뻘풀 됐네. 이거 지금 들어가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명상 한번 써주고 들어갑니다. 아니, 갱킹을 탑마이만 하면은 정글들이 그냥 바로 와갖고 정글도 다 안 먹고 풀캠프를 안 들고 바로 오기 때문에 탑마이를 싫어하나? 아, 아깝다. 벌레라면은 이런 상황에서 호응하면 안 되죠. 그래서 점멸 빼려고 최대한 호응한 겁니다. 이런 상태에서 호응하면 반대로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미니언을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잡아줘. 그라가스 없나? 풀? 이거 집에 가줍니다. 이제부터는 흡혈이 다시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유지력이 더 좋아졌죠. 그냥 될 때마다 들어가서 딜교해도 돼요. 이럴 땐 미니언에 맞지 않는 선에서. 반피. 이제 말파는 텔도 빠졌기 때문에 CS 먹기도 어려워졌어요, 사실. 그냥 말파랑은 초반에 따거나 아니면 이렇게 길게 질질 끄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럴 때 좋은 게 뭐냐면 말파가 아직 6렙이 안 됐기 때문에 이걸 노려서 6렙 킬각을 따는 게 좋아요. 아, 트위치 잘해. 알파각 주는 동시에 들어갑니다. 어? 풀 없을 건데. 잡았죠? 아, 무난하게 잡았다. 이러면 타워 방패도 좀 까주고 귀환합니다. 두 개까지? 나이스. 됐다. 딱 좋아. 어? 이거 실장은 잡았죠? 나이스.
말파 <laughs> 킬 따라러 갔어. 이거 밀어줘야겠습니다. 이거 맞아, 말파는 죽진 않겠네. 텔 없죠 아직도. 최대한 타워 또 까줍니다. 올 때까지 아직 멀었거든요. 아, 마이 CS 먹기 왜 이렇게 어려워졌어. 이거 오면은 말파가 방금 궁도 빠졌기 때문에 바로 그냥 다이브도 가능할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이게 점멸까지 같이 돌면 좋겠지만 점멸은, 아, 점멸이 아니라 점화는 어렵겠다. 아, 생각보다 단단한데? 이거 그냥 점화 좀 기다리는 게 좋겠네요. 아니면 좀 앞으로 오든가. 어? 잡았다. 어! 제발! 나이스. 오! 와! 레벨업 했어. 와. 이거 이대로 그냥 밀어줍니다. 1차. 일단 예전처럼 모랑 구인수를 갈 건데, 요즘은 모랑 구인수보다 그냥 모랑 다음에 다른 템, 뭐 쇼진이나 칠흑 아니면 뭐 스테락 이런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일단은 구인수에 방관 15%가 있으니까 일단 한번 가볼게요. 아, 도망궁. 지금 아래도 못하지 않았기 때문에, 잘하기 때문에 그냥 top 쪽으로 계속 밉니다. 라인을 밀었어도.
이거 언제든 솔킬이 날 수 있는 상황이라서 상대 정글이 밑에 사네. 정글이 아래쪽에 있으니까 시간 날 때 이렇게 먹어줍니다. 정글 대신해서. 특히나 말파 같은 저런 탱챔프들은 이런 거 막기가 어렵기 때문에 막다가 마이한테 솔킬 당하고 타워 밀리죠. 다이브로. 뭐 좀만 유리해도 먹어줘요. 이런 거 한 번씩. 정글 다 먹어줄 수 있죠. 사실상 top을 신경을 안 쓰는데 이러면 더 빨리 정령 깔아서 밀어주는 게 좋습니다. 아직 별로 안 급한가 보네. top의 역할을 다 했다, 소임을. 좀만 더, 좀만 더 가까이. 아씨. 서프라이즈 좀 할라 했더만. 그렇지. 점화. 이거는 정령은 이따 깝니다. 집 빨리 가고. 이거 그냥 혼자 막고 있으면 다이브 각인데. 그렇지. 아, 타워 엄청 아파. 일로와. 세네? 아, 미드 난리가 났다. Backdoor 할 때 가장 좋은 거. 다른 라인 난리가 났을 때. 지금 봇에 신경 쓸 여유가 없거든요. 아군이든 <laughs> 적군이든. 아, 이렇게 너무 편안하게 밀 수 있을 때가 너무 좋죠. 아, 근데 구인수가 아까 쳐보니까 데미지가 별로 안 나오는 것 같아요. 확실히 옛날 마이 옛날 너프 전 구인수보다 한 2배는 약해진 느낌?
이거 일단 발음 좋고. 나, 어? 와, 궁 아무도 안 썼네. 오, good. 이거 top 쪽으로 혼자 밉니다. 저 막아주면 2명 이상 와야죠 지금. 아, 뭐 좋았다 자른 거. 억제. 어, 뭐야? 아군 언제 다 죽음? 이거 쌍둥이. 아니다, 억제부터 밀고. 아, 미드 억제. 미드 억제, 미드 억제. 가자 이젠. 좋은데? <laughs> 모르가나 왜 이렇게 화났어? 아, 데미지 진짜. 여러분 그냥 탑마이 할 때 그냥 구인수 가지 말고 스테락이나 불클 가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게임 해보니까 너무 약해요, 구인수.
나만 마이 할 거야. 수고하셨습니다. 아, 마스터이 어려워.
자, 여기.
아니, 이것은 개빡마!